나 내일 통화 못하게 못 가, 못, 아이, 통화 못하게
통화를 못한다고? 아, 통과. 자, 95쪽 3번. 그거 뭐 구하래요? 그 도형에서?
넓이.
네, 겉넓이요. 그래서 고른 거고요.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기 원래 원 있다고 가정하고 원기둥 있다고 가정한 다음에 원기둥에서 밑면에 호의 길이 그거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들아, 이거 결국에는 그냥 기둥 구하듯이 해도 되나요?
네.
될 것 같은데.
되지 않아요?
얘들아, 기둥 겉넓이 공식이 뭐지?
밑면
밑면
응.
밑면
두께랑
곱하기 2 플러스 옆면의 둘레.
곱하기
아, 옆면의 넓이.
넓이.
밑면 곱하기 2 플러스 옆면의 넓이.
옆넓이, 옆넓이.
옆넓이를 어떻게 구하죠? 옆넓이를?
밑면의 둘레.
밑면 둘레 곱하기 높이.
옆넓이 둘레 곱하기 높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그림에서 밑넓이 그 뾰족한 부분 그거 있잖아. 그거 구할 수 있지.
밑넓이 뾰족한.
네.
아, 네.
밑넓이. 그 원 잘린 거, 이 모양, 그죠?
네네네.
네.
요거 두 배 하고 이거 할 거고요. 그다음 밑면의 둘레 몇 개를 더해야 돼?
세 개요.
홍익이랑
그치, 호의 길이랑 선분 두 개, 그죠? 저거 할 거고요. 그다음에 높이는 얼마예요?
8.
8,
8. 곱하기 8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밑면의 둘레 뭐뭐 뭐야? 일단 선분이 8
8 플러스 8.
플러스 8,
플러스 8. 그리고 호의 길이는 식이 어떻게 되니?
8, 16 곱하기, 아, 2 파이요.
2파이 r 곱하기 360분
X를 이제 그게 해가지고 숫자로 16파이.
8이 16.
곱하기 360분의
360분의
90,
그치.
90.
그러면 4분의 1로 할게요.
네.
요거까지는 밑면의 둘레, 그지? 이거 곱하기 높이 8. 이거 합시다. 그럼 얘들아, 이거 어떻게 구하지?
정사각형에서 부채꼴
4분의 1 하고
부채꼴 빼요. 그쵸? 그럼 이거 몇 빼기 몇이? 몇 빼기 뭐야?
64
64,
4 빼기
마이너스
이제 식은 세워야겠지?
파이
64니까
64파이 곱하기
4파이
4분의 1.
4분의 1. 요거 빼가지고 몇 배?
2배.
2배. 그리고 여기 미리 좀 계산해 놓자. 여기가 16 더하기,
16 더하기 4파이.
4파이
그치? 16 더하기 4파이 곱하기 8 할 거고요. 자, 그러면 계산을 합시다. 64
64 마이너스 32 파이.
32?
파이.
16, 아 16.
32가 아니지.
그 2 더하면, 아, 2 곱하면은 120.
아, 2 곱하기 전이죠, 지금.
아, 네.
더하기 여기는 풀까? 풀자.
104, 아 108,
128. 아, 108.
108?
128 아니에요?
108.
아 120.
<laughs> 마음이 급해.
32 파이.
32파이. 네, 이제 마저 할게요.
128 마이너스 32 파이 플러스 128.
더하기, 플러스 32파이. 답은?
120. 아, 300. 아니 256 파이.
그렇지, 그렇지.
아, 256.
요거 사라지지?
네.
아, 256. 파이는 사라졌어요, 지금.
네.
겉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집중이 돼요?
네.
윤서야.
아, 너무 잘.
<laughs>
영상을 다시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환장하겠네. 그 영상 풀 버전 보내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지금은 99쪽입니다. 99쪽. 99쪽에 15번 볼 거고요. 99쪽에 15번. 99쪽에 15번. 자, 겉넓이가 75파이인 반구와 반지름 길이가 같은 구의 부피를 물었네요. 얘들아, 반구 겉넓이 어떻게 구하죠?
3분의 2 파이
응? 아니 그 3파이 R 제곱.
4파이 R 제곱
곱하기
아, 반구의 부피.
겉넓이요?
겉넓이.
겉넓이.
2분의 1 더하기 그
어.
반면에
그게 파이 R 제곱이지.
네.
그 단면. 그래서 이거 몇 파이 R 제곱이야?
3파이 R 제곱.
그래서 3파이 R 제곱이 반구 겉넓이라고 공식 외워두면 편하다고 했었고요. 이 결과가 몇 나와야 된대?
75파이.
그치. 그럼 R 제곱은 얼마? R 제곱 얼마?
25.
응, 25. 그럼 R은? 그치, R은 5. 지금 구의 반지름 나왔습니다. 이거 가지고 반지름이 같은 구의 부피. 부피 공식 뭐지?
4 파이 R 세제곱.
그치. 그러면은 3분의 4 곱하기 5 세제곱하면 얼마게?
125.
여기다가 파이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500.
500. 500. 하고 파이 하고 세제곱 센티미터. 근데 객관식이지? 몇 번? 5번. 5번. 그래서 반구 겉넓이 3파이 r 세제곱인 거 기억해놓으면 아주 편하고요. 자, 뒤에 유형 118에 1번을 보겠습니다. 바로 뒤에요. 100쪽. 네. <clears throat> 100쪽에 1번. 우리 이거 하긴 했는데 개념책 봐도 풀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당장 내일 낼 거라서. 자, 세 바퀴 회전하고 처음 위치로 되돌아왔다. 이 원뿔의 겉넓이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겉넓이 물었는데 우리 지금 당장 뭘 알아?
반지름.
반지름 알지? 그럼 반지름 가지고 당장 구할 수 있는 거.
원. 둘레.
원주.
그리고 또
원의 반지름.
그 반지름 가지고 또 구할 수 있는 거.
큰 원.
넓이. 지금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게 겉넓이잖아. 근데 우리가 지금 어디 넓이 구할 수 있어? 그치? 밑넓이는 구할 수 있지. 밑넓이 얼마?
25파이.
그치? 단위는 잠시 생략할게. 자, 밑넓이는 잘 구했고 우린 어디 넓이만 잘 구하면 돼?
옆넓이.
그쵸? 그럼 옆넓이에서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어디야?
아니 모선.
그치, 모선. 그래서 너희 그 모선 그 그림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에다가 미지수 하나 설정합시다. 뭐로 할까?
X.
H.
<laughs> 뭐. 아무거나 좋긴 한데, 이게 모선이 옆면 입장에서 뭐야? 반지름 아니니?
네.
부채꼴 입장에서? 그래서 공식에서 안 꼬이려면 얘를 R로 두는 게 나아요. 당연히 딴 걸로 해도 상관은 없고요. 자, 이거를 R로 둘 건데 그럼 이걸 구해야 하잖아. 얘들아, 이거 몇 바퀴 돌렸다고요?
세 바퀴.
세 바퀴 돌렸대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식 세울 수 있는 거. 너네 방금 저 반지름 가지고 뭐 알 수 있다 했어?
밑면의 원주.
밑면의 원주 알고 있다 했지? 자, 이 그림에서 알아낼 수 있는 거.
전체 원의 둘레.
그렇지. 얘들아, 큰 원의 둘레가 밑면의 원주랑 무슨 관련이 있을까?
3배.
그렇지. 그럼 몇 파이의 3배?
10파이의 3배.
그치, 10파이의 3배. 이해돼요? 그러면 큰 원의 둘레 몇 파이?
30파이.
30파이. 근데 큰 원의 둘레가 이거 가지고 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아, 2파이 R.
그치. 2파이 R이 지금 30파이예요. 큰 원의 반지름이 원뿔의 모선이거든요.
네.
그림 해석돼요? 예. 그럼 R은 얼마?
R 15.
그치, R은 15. 그러면 됐다. 겉넓이. 일단 아까 구해놓은 25파이 더하고 옆넓이 식 세워볼래 얘들아?
그 10파이 10파이 곱하기 15.
2분의 1 곱하기
아,
15.
15 곱하기
R L L
L이 L이 얼마야 지금?
30.
L L
옆면 L 얼마야?
10.
어.
10.
얘들아, 집중이 안 되겠지만 집중 좀 해봐.
네.
아씨, 짜증나. 자, 25파이 더하기
75.
<laughs> 70. 답은?
네.
파이까지 써야지.
그리고 단위도 써야지. 앞에 반 흔적을 지웠어야 됐는데. 몇 번?
3번.
3번.
3번. 자, 밑에 4번 볼게요.
소리가 자꾸 이상하게 써져.
자, 중점을 각각 A, B, C, D라고 할 때 사각볼의 부피를 물었다. 얘들아, 이거 아니, 이거 어쨌든 뿔이잖아, 얘들아. 뿔의 부피 공식이?
3분의 1 곱하기
밑면 곱하기 높이.
그치, 밑넓이 곱하기 높이 요렇게죠. 우리 지금 당장 알고 있는 거는 어떤 거야?
높이.
그치, 높이는 알지. 높이 얼마?
8.
그쵸? 그러면은 뭐만 잘 구하면 돼? 그치, 밑넓이만 잘 구하면 돼. 그 중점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얘들아, 밑넓이 그 모양 뭐게?
마름모 같습니다.
마름모 같습니까?
네? 밑넓이 모양.
밑넓이 모양.
직사각형이요.
직사각형이요? 아, 그래요?
직사각형.
평행사변이요?
아, 보이는 대로 생각하지, 보이는 대로.
정사각형?
얘들아, 지금 이거
정육면체니까 정사각형 아니고.
평행사변. 자, 봐봐. 정육면체에서 밑면의 중점을 연결해서 사각볼을 만들었어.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걸 어떤 놈을 그린 거냐면 정육면체 밑면을 그렸거든요. 정육면체 밑면에다 무슨 짓을 했다고?
네 개로 나눠서.
어?
네?
어? 못 들었어.
각 중점의 꼭지점을 그려요.
각 중점을 연결해서 사각볼의 밑면을 만들었어요.
네.
자, 우리 그림상으로 그냥 이 시선으로 보면 되게 직사각형 같고 평행사변형 같고 그래. 근데 이거는 이 시선에서 본 거고 이제 정면에서 볼 줄 알아야지. 이걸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 상상돼요?
네.
네.
그럼 이거 도형 이름 뭐게?
정사각형.
정사각형?
네.
이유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서.
그러면 정사각형이야?
각의 크기도 같아서.
각의 크기 같은지 어떻게 알아?
이거 정삼각형이어서 60도.
<laughs> 자, 일단 확실한 거는 내변의 길이가 같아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합동이거든요. 합동 설명은 그냥 스킵하고, 자, 내변의 길이가 같은데 정사각형인지까지 확인하려면 여기가 90도인지 확인이 돼야 돼. 근데 사실 정사각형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내변의 길이 같은 거 뭐?
삼각형.
마름모지. 마름모지.
오, 마름모.
넓이 공식 이거 사용되나 지금?
네.
되죠. 넓이 공식 뭔데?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 그쵸? 그래서 얘는 마름모로 인식하시면 되겠어요. 정사각형이라고 해버리면 이 길이도 구해야만 할 것 같잖아. 근데 그럴 필요 없잖아. 그래가지고. 네. 그러면 이제 해보자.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식 어떻게 돼요?
8 곱하기 8 나누기
나누기 2, 그쵸? 이거 곱하기 높이가
8.
8. 네. 그러면 이거 3분의 1 곱하기 뭐가 돼요?
32.
어?
아니.
64 곱하기 4를 해봐야 되는 거지 지금?
80.
응?
250.
256.
그럼 3분의 256이네요. 그리고 파이 없고 부피니까 세세로. 네. 아, 객관식이, 아, 주관식이네요. 몇 번?
1번.
1번. 네. 주관 테스트 낼 거예요. 오늘 한 것들 중에.
그럼 네 문제만 나오나요?
아니요, 이 중에 안 나오는 애도 있어요. 그리고 너네 영상 봐야만 도움되는 문제도 있어요. 결론은 영상 봐야 돼.
그러면은 영상이랑 이거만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것도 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영상에서랑 여기서.
좋은데?
영상에서도 이게 다 있어요, 얘들아. 그래서 이거는 너네 이해됐으면 스킵하면서 봐요.
아, 따로.